네, 안녕하세요. 퀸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리폼했던 냉장고와는 조금 다른 디자인의 냉장고를 리폼해 보려고 하는데요. 네, 오늘 리폼에 사용될 시트지는 SQ306 블랙 색상 준비했고요. 그리고 냉장고 옆에 빨간색 냉장고가 있어서 일단 블랙 색상,
냉장고 겉면에 붙어있는 스티커들은 혹시 어떻게 제거를 해야 될까요?
네, 이런 스티커나 장식 같은 거는 칼 사용하셔서 제거하시고 깔끔하게 떼어내셔서 시공 마친 뒤에 다시 붙이셔도 되고, 저희는 사용할 예정이 없어서 버리려고 합니다. 네, 그럼 바로 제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일단 이 위에 있는 장식부터 먼저 제거를 해 보겠습니다. 칼은 살짝 길게 빼주시고 이렇게 잘 안 떨어질 경우에는 이 스티커 제거제를 이용해서 스티커를 살짝 불려줍니다.
뿌리고 얼마나 기다려야 되나요?
뿌리고 잠시 뒤에 떼어내시면 됩니다.
여기서 뭐 하시는 거죠?
네, 스티커를 다 제거했는데요. 다음으로는 문짝을 한번 떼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로요. 아니, 반대로 뒤집어서요.
오른쪽이 맞나요? 왜 안 되죠?
네, 이 부분부터 녹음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따로 녹음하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나사를 다 제거해 주었는데요. 이 시공하기에 앞서서 이 윗부분을 깨끗하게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마감하실 때 꼼꼼히 신경 잘 써주시고 이렇게 기포가 생기지 않게끔 밀대로 잘 밀어줍니다. 네, 이게 시공하기 전에 냉장고의 모습이고요. 이렇게 블랙 색상 시트지로 냉장고 리폼을 완성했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성공적으로 냉장고 리폼을 해보았는데요. 영상 보시는 분들도 저렴한 금액으로 리폼하실 수 있으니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퀸하우징이었습니다.